예, 솔로몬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솔로몬 유명한 왕이죠. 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솔로몬 잘 압니다. 솔로몬 그의 두 가지로 유명했는데 하나는 그의 부, 그런 굉장한 부자였습니다. 인류 역사상 손꼽힐 만한 부자였습니다. 두 번째는 그의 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입니다. 솔로몬의 부와 지혜는 그가 하나님께 받은 큰 축복이었지만 성경은 그에게 있어서 가장 잘한 일, 그의 업적을 그냥 그가 축복받은 부나 축복받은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성전 건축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부와 자기가 받은 지혜를 다 동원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업적 가운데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성막이 있었죠. 그런데 그 성막이 이제는 세월이 많이 지나서 낡았고 언약궤가 성막에서 빠져나와서 다시는 성막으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다윗 왕은 이 언약궤를 둘 성전을 짓기를 원해서 하나님께 짓겠다고 말했고, 하나님은 내 의도는 좋지만 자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을 수가 없다고 내 다음에 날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솔로몬이 삼 년, 어, 칠 년 육 개월 걸쳐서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다. 칠 년으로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는 칠 년 육 개월입니다. 왜냐하면 시작한 그 육 장 마지막에 나오는 십이월이 이월 달이고 부르월이 팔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칠 년 육 개월에 걸쳐서 성전을 다 건축했다. 그리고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왕궁을 건축했다. 십삼 년 동안 왕궁을 건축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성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전 이야기를 하다가 중간에 왕궁에 관한 이야기가 약간 에피소드처럼 삽입되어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관련해서 이 모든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솔로몬은 성전을 왕궁보다 먼저 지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솔로몬은 결혼한 때였습니다. 그의 부인은 이집트의 바로의 딸 공주였습니다. 이집트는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또 강대한 나라입니다. 아시는 대로 이집트의 피라미드라든지 이집트의 문화재를 보면 고대 이집트가 얼마나 부유했는 나라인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나라의 공주였으니까 좋은 집에서 살고 싶었겠죠. 시집을 왔는데 남편이 좀 기다리라. 내가 그대를 위해서 왕궁을 지어줄 건데 좀 기다리라 해놓고는 그 기다리라 하는 게 칠 년 육 개월입니다. 좀 심하죠. 솔로몬은 자기 아내에게 왕궁을 지어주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을 먼저 했는데 자그마치 칠 년 육 개월이 걸렸습니다.
물론 뭐 오늘날의 건축 기술과는 비교할 수 없겠지만 어, 구, 국가가 동원된 것이죠. 국가가 동원된 것이 크지 않아요, 성전이. 우리 교회당만 할 거예요. 우리 교회당보다 좀 작은 그런 정도인데 육십 규빗이거든요. 길이가 삼십 미터가 좀 안 되고 폭이 이십 규빗이니까 뭐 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높이는 삼 층 높이, 혹은 사 층 높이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짓는데 자그마치 칠 년 육 개월 동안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솔로몬이 왜 성전을 먼저 지었습니까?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에 힘을 쏟고 재정을 투자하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영국 유학 시절에 제일 놀랐던 게 대영박물관입니다. 대영박물관에는 공짜거든요. 그래서 왜 공짜냐 하면은 그 자기 나라 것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 다 빼앗아 왔기 때문에 미안해서 돈 받고는 못 보고 그냥 모금함 있어요. 모금함 이렇게 입장료 넣고 싶은 사람 넣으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영국이 체면이 있는 나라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프랑스에 가니까 루브르 박물관에는 돈 받더라고요. 루브르 박물관은 빼앗아온 거 아니냐? 그거 다 빼앗아온 겁니다. 빼앗아 놓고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어쨌든 박물관이 너무너무 커요. 제가 여러 번 가는데 갈 때마다 다른 것을 볼 수 있도록 해놨어요. 왜 그러냐? 그 지하에 수장고에 어마어마한 문화재가 있습니다. 그걸 돌아가면서 전시해도 수년, 뭐 수십 년이 걸려 다 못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특집을 정해서 올해는 이걸 중심으로 저걸 중심으로 뭐 그렇게 전시회를 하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 대영 제국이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였을 때 이 문화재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요즘같이 운송기술이 발달하지 않았죠. 비행기가 없던 때인데 그 피라미드라든지 뭐 관련된 것 하나 옮기려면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도 그걸 다 옮겨놓았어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니 그렇게 한 거죠. 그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참 안타까운 점이 많죠. 간송 전형필 선생님이라고 하는 분이 만석군이었죠. 그가 만석군의 재산을 다 털어서 일제시대 때 일본으로 전 세계로 반출되던 문화재를 다 주고, 요즘식으로 말하면 그림 한 점 사기 위해서 아파트 백 채 이렇게 해서 모아놓으셨어요. 그 가면 그래도 참 우리가 이런 분이 있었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자기의 시간과 땀과 재산과 모든 것을 투자하는 것이 당연하죠. 솔로몬은 자기 부인을 위해서 왕궁을 짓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그것은 자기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 왕정시대에 나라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 누굽니까? 왕입니다. 내가 왕입니다. 그러니까 왕이니까 왕의 일을 제일 먼저 하는 것이죠. 우선하게 하는 것이 그 왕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솔로몬은 우리나라는 왕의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의 나라니까 왕궁을 먼저 지을 것이 아니라 신궁을 먼저 지어야 되겠다. 신궁이 성전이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안치시킬 집을 먼저 짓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건, 이건 여러분 뭐 이렇게 분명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도 그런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있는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가장 비판하는 게 뭐냐면, 교회는 좀 들어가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있으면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세요? 내가 이날까지 정성을 바치고 헌금을 하고 수고했는데 나한테 당신이 왜 이러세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있으니까. 그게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난 안 믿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원리가 다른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 섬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욥이 그렇게 쫄딱 망해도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분도 여호와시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니까 나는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지 뭐 내가 하나님 보고 이렇게 저렇게 말하지 않는다. 그것을 귀한 믿음이요 의인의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이 왕궁 건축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백팔십 년, 출애굽 이후 사백팔십 년 만에 드디어 하나님의 다스리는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크고 강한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크고 강한 나라입니다. 인류 역사상 큰 나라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집트도 큰 나라요, 바벨론도 큰 나라요, 아수르도 큰 나라요, 몽고도 큰 나라요, 큰 나라가 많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큰 나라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 그것이 크고 강한 나라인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걸 알았어요. 내가 지혜가 있고 돈이 많고 하니까 어떻게든지 우리나라의 국가 영토를 많이 넓혀서 큰 나라를 만들겠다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크고 강한 나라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을 먼저 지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게 자기의 삶의 목표, 사명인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솔로몬이 왜 왕이 됐습니까? 다윗에게 많은 왕자가 있었어요. 그 왕자들 가운데 솔로몬만큼 똑똑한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물론 솔로몬은 기도해서 지혜를 받았기 때문에 후일에는 가장 똑똑한 사람이 됐습니다. 그러나 시작에는 솔로몬 못지않게 똑똑한 왕자들이 많았습니다. 압살롬 똑똑합니다. 잘생겼습니다. 아버지 다윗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압살롬이 왕이 되지 못하고 솔로몬이 왕이 됩니까? 아도니야. 한 번도 아버지 다윗이 아도니야에게 싫다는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 사랑을 받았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솔로몬이 왕이 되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해서 하나님께 바치고 싶다 할 때 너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안 된다. 네가 성전을 건축하고 싶으면 너의 다음 왕, 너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될 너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도록 해줄 텐데 너의 아들 가운데 평화의 사람이 하나 날 것이다.
평화가 샬롬 하는 샬롬. 솔로몬 할 때 솔로몬하고 샬롬이 같은 어원입니다. 솔로몬이라는 말은 평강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 형들처럼 머리가 팍팍 돌아가서 누구를 잡고 내가 다음 정권을 잡아야 되겠냐 그런 거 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 평화의 사람입니다. 솔로몬 그걸 알았습니다. 내가 왕이 된 것은 형들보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보고 성전 지으라고 나를 왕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솔로몬처럼 부유해질 수도 있고 솔로몬처럼 왕이 될 수도 있고 솔로몬처럼 지혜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내가 잘나서 그냥 내가 예뻐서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나를 나되게 하신 것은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이 그걸 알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왕 세우신 것은 성전을 건축하라고 세우신 것이라. 그러니까 내가 성전 건축하는 일을 하지 아니하면 나의 왕 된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복 주십시오 뭐 그렇게 말하는데, 아, 복 받아서 뭐 하겠다는 겁니까? 아니, 목사님 그걸 모르십니까? 큰 소리 한번 쳐보게요. 자랑하고 떵떵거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얼마나 부자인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거 하려고 부자 되는 겁니까? 그렇죠. 참 부끄러운 거죠. 그런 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받거나 잘나거나 한 것은 그것을 가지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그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그 일을 할 때 복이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나라가 잘 되기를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도합니까? 아, 나라가 잘 돼서 가난한 나라를 무시하고 다른 나라 침략하고 뭐 그런 거 하려고 우리나라가 잘 되길 바랍니까? 우리나라가 잘 되면 세상에 가난하고 어려운 나라를 도와주고 우리나라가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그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 그것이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목적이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목적입니다. 솔로몬은 그걸 분명히 알았습니다. 내가 나의 왕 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들어 성전 지으라고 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그는 왕이 되자마자 그 일부터 먼저 시작합니다. 첫 번째 내각, 솔로몬 왕이 첫 번째 내각을 세웠을 때 그 내각의 국무총리 제사장입니다. 또 제사장입니다. 제사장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왜? 그는 자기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성전 건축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일에 적합한 인재들을 뽑았습니다. 대통령이 되어서 국무총리를 뽑았는데 국무총리가 경제통이다. 무슨 뜻입니까? 지금 나라 경제가 어려우니까 경제를 일으킬 사람을 세운다는 뜻이겠죠. 외교통이다. 뭡니까? 주변 나라와의 외교관계 어려우니까 중국과 미국과 일본 사이에서 외교관계를 잘해라. 그런 뜻 아니겠어요? 안보통이다. 북한의 위협이 있으니까 이 나라를 안전히 지킬 사람을 국무총리로 세운다. 그런 뜻이잖아요. 솔로몬 왕이 내각을 세울 때는 제사장들을 많이 세웁니다. 어, 제사장이 무슨 나라의 장관이 되고 합니까? 왜? 성전을 건축해야 되기 때문에 그의 첫 번째 내각에는 제사장들이 많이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냐가 참 중요한 것이죠.
우리나라 부모들이 이사를 할 때 뭘 봅니까? 학군 보죠, 학군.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 애 대학 가는 거, 우리 애 장래가 중요하기 때문에 학군을 보고 전세금이 훨씬 비싸도 월세가 비싸도 좋은 학군에 애를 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할 때 뭘 중심으로 생각하십니까? 솔로몬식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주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일을 위해서 그것을 우선하는 것이 솔로몬이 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것이 자기 아버지가 자기에게 준 유업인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하고 싶어 했어요. 성전을 건축하려고 모든 재료를 다 모아놨어요. 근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재료만 쌓아두고 짓지 못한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너가 왕이 있는 동안에 뭐한다 했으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왕의 자리에 물러가자 말자 자기가 왕이 되자 말자 그 일을 시작합니다. 왜? 아버지의 유업이기 때문에. 여러분, 효자죠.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일을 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와서 즐겁고 재미있고 복받고 다 좋습니다. 그러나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것이 성전 건축임을 알았습니다. 뭐 집 하나 짓자는 뜻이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나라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왕국이 아니라 신국이다. 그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전입니다. 어디입니까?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보면 모리아산에 세웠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그 모리아산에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있는 그곳에 성전을 세웠다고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성취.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큰 나라로 만들겠다. 그 큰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바로 그 제단이 있던 곳에 성전을 세우면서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우리나라가 그 아브라함의 언약의 복을 이어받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의지의 선택이었기 때문에 그는 대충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재산을 많이, 성전 건축할 재료를 많이 남겨두었습니다. 여러분, 배달 사고란 말 아시죠? 그거 다 안 써도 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남겨둔 거 절반만 쓰고 나머지 절반은 자기 왕궁을 짓는 데 쓰거나 딴 데 얼마든지 유용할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것을 다 쓸 뿐 아니라 더 힘써서 했습니다. 이것이 그의 마음이 내가 이것을 해야 되겠다고 결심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교인들에게 그걸 제일 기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으로 뭘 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려도 진짜 내가 예배하고 싶어서 예배할 때 그 목사가 앞에서 좀 일찍 오십시오, 졸지 마십시오, 앞에부터 앉으십시오, 뭐 그런 잔소리 듣기 때문에, 혹은 어떤 분은 창피를 주고, 저희 어릴 때는 창피를 줬어요. 목사님이 예배 시간에 졸면, 야, 김집사 일어나, 어디 예배 시간에 그렇게 창피를 줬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지만 왜 왔느냐? 하나님 만나러 온 거잖아요. 그 영광을 사모해서 온 것입니다. 봉사도 왜 합니까? 그 일이 기쁘기 때문에. 누가 알아줘서가 아니라 하나님 섬기기 위해서. 솔로몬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건 대충 때우는 식으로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칠 년 반 걸려서 최고의 재료를 짓습니다. 나중에 가면요, 금, 금으로 모든 걸 만들다가 금 모자라니 놋으로 만듭니다. 놋. 이 놋, 놋을 빛나는 놋이라 했는데, 빛나는 놋이라는 것은 놋도 잘 닦고 잘하면, 그 합금을 잘하면 거의 금처럼 반짝반짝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금이 귀했기 때문에 놋으로 하는데 성전에 있는 걸 다 빛나는 놋으로 만들었어요. 연마한, 심지어 그 부삽, 부삽 아시죠? 부엌에 쓰는 삽 같은 거. 그거는 뭐 그냥 우리 어릴 때 부삽은 별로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까지도 다, 다 빛나는 놋으로 만들었어요. 그것은 솔로몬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놋기둥 하나 만들면 두께가 손바닥이라, 두께가. 여러분 요즘도 손바닥 두께가 얼마나 두껍습니까? 얼마나 많이 쏟아부었는지 그 무게를 헤아릴 수가 없어요. 해보다가, 헤아려 보다가 아이고 막 그냥 많다. 실컷 썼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 주신 복이 있으니까. 성막을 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달려들어서 자기들의 것을 헌금해서 지은 게 성막입니다. 그러나 성막은 초라했습니다. 왜 초라하죠? 출애굽에서 나오니까 지금. 지금 피난, 피난길 아닙니까? 좀 얻어온 것 있지만 그거 다 해봐 얼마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나 그 중에서 정성을 다해서 지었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셨어요. 왜? 그때는 그것이 그들의 정성이기 때문에. 제가 어릴 때는 교회당에 가만히 깔아놓고 예배드린 기억이 나요. 여러분 성경학교 하면 수박 하나 먹었지. 큰 수박 나놓고 눈 가리고 수박 깨기. 참 그 방향이 왜 이리 안 잡히든지. 그죠? 요즘 뭐, 요즘은 그런 가지고는 뭐 애들이 뭐 좋아하지도 않죠. 그래 어려울 때는 그렇게 해도 하나님 괜찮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솔로몬이 부요한 나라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게 합당하게 해야지. 여러분, 저는 목사니까 우리 교인들의 신앙생활, 헌금생활 다 보는데 그 금액의 절대 금액을 가지고 제가 실망하나 낙심하는 거 없어요. 뭐 천 원 했다고 내가 실망하나 낙심하거나 만 원 했다고 좋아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 형편하고 비교해 볼 때 저는 실망되는 분들 좀 있어요. 야, 저분이 하나님이 자기를 그렇게 대접 안 했는데, 하나님이 자기를 그렇게 복주지 않았는데 하나님한테 하는 거 보면 참 째째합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교인들하고 밥 얻어먹으면 오천 원짜리 밥 먹어도 기분 나쁘지 않, 전혀 기분 나쁘지 않습니다.
그분 형편 따라서. 그런데 자기한테 쓰는 것은 그냥 어마어마하게 잘 쓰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일을 위해서는 인색할 때는 속으로 아, 저분이 은혜를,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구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 주께 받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 물론 저도 큰소리 칠 것 없. 저는 한 번도 내가 하나님을 잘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저도 힘써서 하려고 노력하지만 이날까지 내가 한 번도 내가 주님 위해서 내가 제대로 한 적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 가지 은혜를 받았는데 솔로몬이 왜 그렇게 금으로 싸바르고 빛나는 놋으로 싸바르고 그렇게 하느냐? 그 왕국의 모든 부여를 털어서 아버지가 준 거 반만 써도 충분해요. 무슨 칠 년 반이나 짓습니까? 조그마한 건물 하나 짓는데. 그러나 그는 최선을 다해서 누가 보아도 참, 참 진짜 우리 왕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이라구나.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한 거예요. 한국 선교사들이 아프리카에서 외국인 선교사를 하다가 놀라는 게 많이 있습니다. 외국인 선교사 너무 쫀쫀하대. 밥 먹으면 밥값 지거 지가 내고 내가 내가 내고 그런데. 그죠? 심지어 피자 하나 시켜 먹으면 피자 쪼가리 숫자 갈라가지고 돈 내고 이랬. 야, 무슨 선교사 있잖아. 그런데 그분들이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기들의 전부를 바치고 갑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아껴 쓰지만 주님 나라에서. 우리 대전에 있는 선교관, 선교본부 그 한남대학 옆에 얼마나 큰 땅입니까? 그거 피씨에이 선교부에서 우리 주고 간 거예요. 우리가 끝났기 때문에 하나도 아깝지 않고 주고 간 것입니다. 그때서 정신을 버뜩 차리는 거예요. 야, 왜 아끼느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 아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중간에 왕궁, 왕궁 건축한 이야기를 중간에 다 끼워놓은 거라. 아이고 뭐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고 할 일도 많은데 그럼 뭐 어? 성전만 건축하고 그 일만 하다가 인생 다 보내느냐? 그렇게 하니까 아니라 네 집도 지을 수 있다. 하나님의 전을 먼저 짓고 칠 년 반 걸렸는데 왕궁을 짓는 데는 십삼 년 걸렸습니다. 하나님 그 전혀 말하지 않습니다. 왜? 자격이 있다는 거죠. 충분히 자격이 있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 하니까. 여러분 그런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백향목으로 실컷 짓도록 해주십니다. 그러나 다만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는 인색하면서 자기 일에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크게 하고 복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 사모하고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는 분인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다만 순서가 그렇다는 거죠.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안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첫째는 기둥이 있어요. 기둥이. 기둥이 큰 게 두 개 있습니다. 야긴과 보아스라. 그죠? 야긴 말은 그가 세우신다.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구원할 마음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거 하신다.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루시리라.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 한 분입니다. 여러분, 뭐 목사가 한다든지 뭐 인생이 한다든지 교주가 한다든지 전부 다 저주받을 놈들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없습니다. 그가 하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걸 딱 그렇게 기둥 이름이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 다음에 다른 기둥 어떻게 하시냐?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하신다. 능력은 있는데 하기 싫으면 못하는 거죠. 반대로 아무리 하고 싶어도 능력이 없으면 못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크시고 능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게 놀라운 것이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겠다. 그리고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하늘과 땅을 모두 다 불러서라도 그의 모든 피조물을 동원해서라도 하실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걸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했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뭐 금으로라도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그걸 보여준 것이죠. 그것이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기둥입니다. 우리 교회 기둥보다 더 큽니다. 폭이 지름이 한 이 미터쯤 되니까 좀 더 크고 높이도 이 두 배는 될 겁니다. 높습니다. 그 기둥이 성전 앞에 탁 세워져 있습니다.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다. 여러분, 일생 동안 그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큰 기초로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이 하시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보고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저도 참 좌절될 때가 많이 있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좀 낙천적이기 때문에 겉으로는 잘 표시 안 하는데 제가 안 웃고 있으면 심각한 줄 아시면 됩니다. 진짜 여러분. 제가 안 웃고 있으면 심각한 거예요. 제가 그냥 안 웃고 있으면 그 마음에 아주 근심이 있는 겁니다, 사실은. 제가 우는 표정 짓진 않아요. 저는 타고난 낙천주의자입니다. 늘 웃어요. 그런데 요즘 목사님이 왜 안 웃느냐? 마음에 근심이 있는 거예요, 진짜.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왜 근심하느냐? 너 보고 하라는 것도 아니고, 네가 할 수 없는 거 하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겠다는데, 내 능력으로 하겠다는데. 여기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위로를 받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그게 확실히 딱 믿어지면 그 다음에 걱정이 없어요. 뭐 걱정할 게 있습니까? 망하면 하다가 안 되면 어때? 하나님 책임질 건데. 우리는 그냥 그분이 시킨 대로 하고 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망할 수가 없는 단체. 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큰 놋바다가 있습니다. 놋으로 만든 큰 바다가 있어요. 물 담아놓는 데죠. 또 작은 물 담아놓는 물두멍이 열 개나 있습니다. 왜 물이 그렇게 많나? 씻어야 되니까. 성전은 거룩한 자들이 출입하는 곳입니다. 네. 요한계시록에 보면 거짓말하는 자들과 음란한 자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우리 양심이 민감해지는 게 사실이에요. 예수 믿었는데도 여전히 거짓말하고 음란하고 죄를 짓고 하는 사람은 은혜를 제대로 못 받은 자예요. 우리가 왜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비판하는지, 거짓말하기 때문에. 속이면서도 뻔뻔스러워집니다. 그것이 양심이 화인 맞은 자는 뻔뻔스러워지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받으면 점점 민감해집니다. 성전에 들어가면 큰 씻는 그릇이 있습니다. 왜? 죄를 씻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더러운 자인 걸 깨닫게 되기 때문에. 은혜 받은 사람들은 전부 다 참회록을 씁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마지막에 쓰는 게 참회록. 내가 죄인이야. 바울이 마지막에 뭐라 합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 엉터리들은 지 잘난 척합니다. 내가 뭘 다 깨달았다고. 나한테 와서 배우라고. 내가 다 하라고. 여러분, 그런 말하는 것들 전부 다 엉터리인 줄 알면 됩니다. 목사든지 장로든지 다 그렇습니다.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보여준 거죠. 씻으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기명은 다 빛나는 놋으로 만듭니다. 또 뭘 말합니까? 사소한 것이 없다는 거죠. 아무리 구석에 있는 것도 귀하고 빛나는 것입니다. 주의 교회에서 문지기로 섬기는 것조차도 영광스러운 직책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목사가 무슨 단에서 설교하는 것만 영광스러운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화장실 청소해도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는 사소한 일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발을 씻어주시면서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너희의 주와 선생이 되어 발을 씻어주었으니 너희도 형제들의 발을 씻어주어라. 여러분, 그분이 진짜 하나님의 종인 것을 알게 된 그분이 얼마나 겸손한 걸 보면 됩니다. 낮은 자리에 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낮은 자리가 없어요. 그것이 하나님 쓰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의 모든 것, 심지어 부삽 하나도 금으로 만들고 빛나는 놋으로 만들어서 빛나게 했습니다. 교회에서 다른 사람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부른 사람들은 무시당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죠? 그가 그 모습이 좀 남들 보기에 초라하다고 해서 무시하면 안 됩니다. 다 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두가 합해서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 것입니다.